베이시스트 안성준 정재호, 한때 청주 여고생 맘을 울린 기타리스트 김기석 김찰리, 이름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희 결리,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연 오승희. 자, 마지막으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자, 오, 고 이지함. 네, 여러분, 저희 뮤지컬 6시 퇴근은 이곳 링크아트센터드림 드림 4관에서 6월 29일까지 계속되니까요. 앞으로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이 소문내주세요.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네, 여러분, 악기 놓고 자, 그럼 저희는 여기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틀째 공연을 하고 있는데 어제랑 오늘은 저희 배우들이 한 번씩 첫 공 올라가는 특별한 날이라서 저희가 관객들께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배우들의 소감을 한 마디씩 해보고 뭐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기 왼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성준 대리역의 정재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첫 공 하는 배우들을 위해서 저의 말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네, 서영미 역의 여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작품이 여러분들께 큰 공감과 또 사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멋있는 말 하나 할 걸.
하실래요?
아니야, 괜찮아.
아, 괜찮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고은호 역의 홍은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재미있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배우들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제작진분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친구들 많이 많이 데리고 오시고 감사합니다.
빠른 마무리.
아, 저가요?
아, 우리 또 오늘 첫 공이니까 좀 이따 하고요.
아, 그래, 좋아요, 좋아요.
먼저 하시죠.
첫공 아닌 제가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니, 최다현 역의 오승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아졌잖아요. 소문 많이 내주세요. 또 만나요, 우리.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네, 노주현 역할의 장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또 뭐 스텝이랑 배우들이랑 으쌰으쌰 해가지고 좋은 공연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셔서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해주셔야 또 저희도 에너지를 드리고 받을 수 있기 때문에 6월 29일까지 하니까 많이 많이 찾아오셔서 함께 놀고 즐기고 스트레스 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주 놀러 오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지성 역할의 김찰리입니다. 저희 배우들 잘하죠. 또 와주실 거죠? 약속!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장보고 역할을 맡은 에이스의 이지함입니다. 오늘 저도 첫 뮤지컬 공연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너무 떨렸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좋은 연출님과 제작진분들과 멋진 배우들이 아니었으면은 저는 이 자리에 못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영광이었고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제가 지금 6시 퇴근해서 약간 학년으로 따지면 1학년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많이 부족한데 앞으로 이제 막공 때까지 꼭 적어도 3학년까지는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귀여워!
네.
점프하자.
여러분 근데 너무 잘했죠?
졸업을 해. 왜 3학년까지만 가?
<laughs>
너무 잘했죠?
좋습니다. 그럼 이지함 배우님이 셋, 넷 외쳐주시면 저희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셋넷이요?
네, 셋, 넷.
아니, 그거 했어요. 지금까지 저희는.
아, 네.
아.
지금까지 저희는 6시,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퇴근이었습니다.
안녕, 둘, 셋.